야, 이씨. 야, 이거랑 바꿔가지고 왔네 이거. 아, 뭐 저런 놈이 다 있어 저거. 아, 이거 적자래 적자. 큰일 났네 이거. 아, 자, 누구세요?
맞아, 온돌로 갔어.
아, 정말. 누구세요?
어, 겨울에 갔는데 괜찮았어.
예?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지 차례도 아닌데 나오고 있어 저거. 봐봐요, 누가 지금 실수해서 안 나왔는지. 아, 정말 가게 정말 왜 이상한 사람들만 오고 말이야. 아, 짜증나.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휴.
네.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이, 그래 그래.
남호연 씨가 무대에 올라가 있었을 때 문세윤 씨가 저에게 가족여행에 관해서 잠깐 의논을 좀 하자고 했습니다. 그 본인들이 숙소에 너 예전에 묵었던 숙소에 묵으려고 하는데 너는 어디 묵었니? 라는 말이 흘러나왔고요. 아, 제가 온돌방에 묵었다고 대답을 하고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웃길 생각을 해야 되는데 뒤에서 잡담이나 하고 앉아있고 말이야. 가족여행 의논을 하고 그 방 어디서 자면 어떻습니까? 가족과 함께면 되지. 하, 더욱더 열심히 하고 아, 출연료 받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웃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기를 제가 맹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봐주십시오.
우리 재성이 뭐 바쁜 일 있어. 왜 이렇게 땀을 흘려 그래요?
아.